음, 지금 여덟 시 반인데 해가 이렇게 올라왔어요. 오늘 예쁘게 해가 올라왔네. 다른 때는 해가 잘 안 보이잖아요. 구름 때문에. 오늘 예쁘게 다 보여요. 그리고 그 바닥에는 서리가 하얗게 내렸어요. 겨울이니까. <laughs> 겨울 기분 나게. 근데 따뜻한데 지금 튀김하다가 나와서 그런지 춥지 않아요. 어저께도 사실 날씨가 안 추웠거든요. 오늘도 별로 안 춥네요. 이런 데 살면은 사실 겨울은 물론 뭐 쉬는 맛, 겨울에, 겨울의 맛이 따로 있긴 한데 그래도 가장 좋은 계절은 유월이 있더라고요. 일 년 중 가장 좋은 계절 유월. 초록초록한 거죠. 완전 초록이죠. 그럴 때 진짜 행복감을 느껴요. 여기 앉아 있으면은 부러울 게 없어요. 그 여름 한철. 아니 봄, 봄은 이제 그냥 마음이 설레이죠. 설레인다는, 봄이라서 뭐 싱숭생숭하고 설레인다 이런 거를 느껴본 적이 없었어요. 이런 데 살면서 느낀 거예요. 처음으로. 봄 되면 설레더라고요. 막 새싹 돋아 나오는 게 그렇게 가슴 벅찬 일일까요? <laughs> 벅차더라고요. 늙어서 그런가 봐요. 좋아요. 근데 겨울은 조금, 음, 이렇게 바닥, 마당에 일찍 안 나오잖아요. 여름, 여름에는 아침에 일어나면 바로 마당에 나오거든요. 네 시든 다섯 시든 나와서 이렇게 밖을 보게 되고, 오늘은 풀들이 얼마큼 자랐나 살짝 보게 되고 그렇게 되는데, 겨울에는 나와도 별로 볼 게 없어요. 그래서 빨리 안 나오고 이렇게 늦게 나오잖아요. 여덟 시, 지금 여덟 시 반 됐는데 나왔어요. 그래도 물론 도심에 있는 것보다는 훨씬 좋죠. 여기 있는 게. 봐봐요. 이게 사과나무인데 하얗게 서리가 내려가지고 겨울에는 자작나무가 참 예쁘긴 한데, 그죠? 자작나무, 빈틈에 자작나무를 심어야 될까 봐요. 포근한 겨울 아침입니다.